02. 닮음의 성질. 가로 1. 평면 도형에서의 닮음의 성질. 닮음인 관계에 있는 두 평면 도형에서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그러면 이제 평면 도형에서 닮은 비는 어떻게 구하냐? 대응하는 이 변의 길이의 비로 구하는 거예요. 변의 길이의 비. 닮은 비는. 이게 닮음의 성질, 요 문제에서는 닮은 비가 핵심이야. 닮은 비가. 요 닮은 비 구하는 게 핵심이다. 요거. 모르고의 닮은 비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에 비해, 변의 길이의 비로 구하는 거. 이게 이제 핵심이고. 가로 이번 입체도형 3D. 3D에서의 닮음의 성질. 닮음인 관계에 있는 두 입체도형에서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는 일정하다. 이게 이제 이게 입체도형이니까 변이라고 안 하고 모서리라고 그러지. 대응하는 면은 서로 닮은 도형이다. 그럼 입체도형에서 닮은 비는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야. 모서리다, 여기서는. 이건 이제 입체도형의 이것도 이제 뭐 입체도형이니까 3D니까 이제 모서리라고 표현하는 거지, 모서리. 문제 보자. 03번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ABC랑 DEF가 닮음일 때 다음을 구하여라. 가로 1번 ABC와 DEF의 닮은비. 닮은비는 이 길이의 비다. 길이의 비. 여기 이제 길이가, 변의 길이가 여기 10cm, 15cm, 여기는 6cm만 나왔네. 아, 그럼 이거 기준에 했다. DE. 그러면 DE랑 대응되는 거, DE랑 대응되는 거는 AB네. 그치. 첫 번째 AB. 이거 요거랑 대응되는 거, 요거. 그러면 이 닮은 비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 그러니까 몇 대, 10대 6이 되는 거야, 10대 6. 그러니까 AB 대 DE. 그래서 10대 6. 그러면 이제 이거 닮은 비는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그러니까 약분이 되잖아. 2로. 2로 약분은 5대 3. 답을 5대 3으로 놔야 돼. 5대 3. 5대 3. 이거 10대 6 쓰면 틀려. 10대 6 쓰면 틀린다. 그 다음 가로 2번. 그 EF의 길이. 요게 이제 닮음이 5대 3이었잖아. 5대 3. 그 EF의 길이. <clears throat> 그러면은 EF는 BC랑 대응이네. 두 번째, 세 번째. 그치? 두 번째, 세 번째. BC랑 대응이라고. BC랑. 그러니까 이게 닮은 비가 5대 3이니까 BC 대 EF는 5대 3 아니냐. 5대 3. 그러면 이게 이제 BC가 15니까 15 대 EF가 15 대 EF가 5대 3이라는 얘기 5대 3. 이렇게. 그럼 EF는? 그러면은 EF는 9가 되네. 9cm. 그치? 9cm 되는 거지. 답이 9cm다.
닮은 비를 가지고 이렇게 다른 변은 또 구할 수 있고. 가로 3번. 이건 각 B의 크기네. 각 B. 그러면 각 B랑 대응되는 각은 뭐냐? 각 E네. 그치? 그 A, B, C, D, E, F. E랑 대응되네, E. 아, 60도네, 60도. 그래서 각 E니까 60도다. 다음 04번 보자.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A, B, C, D랑 E, F, G, H가 닮음일 때 다음을 구하라. A, B, C, D, E, F, G, H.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그림이 대응하는 것끼리 그려줬네. 아, thank you네. Thank you 문제네. 대응 되게 그려줬어. 그치? 요거 그대로 확대하면 되네. 대응되게 그려줬기 때문에 이거 그림 보고 풀어도 돼, 이런 거는. 그치? 그러니까 닮은비. 가로 1번. 닮은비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야. 그럼 대응하는 변이 요거 알려주고 있네. 요 4cm, 6cm 이렇게 알려주고 있네. 요걸로 풀면 되겠다. 대응하는 변 4cm. 요건 알고 있으니까. 그럼 4대 6. 4대 6은 4대 6이니까 이거 4대 6이라고 쓰면 안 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쓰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누기 2를 해. 그럼 2대 3. 답 2대 3으로 써야 돼. 2대 3. 2대 3. 그 다음에 가로 2번 EH의 길이. EH? EH는 뭐냐? 이거네, 이거 EH. 아, EH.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하냐? 요거 대응하는 변 요거잖아, 요거. 아, 그러면 이거 2대 3 닮으면, 2대 3 닮았다며. 그러면은 그 6대, 그럼 6대 2H는 2대 3 이렇게 풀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내항끼리 곱한 거는 외항끼리 곱한 거랑 같으니까 2 곱하기 2H는 6 곱하기 3 하면 18. 그럼 얼마냐? 2H는 9네, 9. 그치? 그래서 2H는 9가 된다. 그 9cm. 9cm고. 그 다음에 가로 3번. 가로 3번은 각 H의 크기? 각 H. 아, 각 H. 이각. 그러면 F를 알아야 되네, F. 아, F는 여기 나왔네. B랑 또 대응이잖아. 80도. 그게 80도네. 아, 그러면 이제 풀 수 있겠다. 그러면 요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360도가 돼야 되니까 360도. 그러면 이제 120하고 80도 하면은 200, 200에다 80도 280, 280. 그럼 360에서 280을 빼니까, 아, 80도네, 80도. 80도. 아, 그 H는 80도다. 80도.
다음 5번 보자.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ABC랑 DEF 닮음이다. 그러면 A, B, C, D, E, F. 이거 대응 되게 그림을 그려줬네. 그림 자체가. 그러면 이거 바로 그림으로 풀어도 돼. 그림 보면서. 2대1. 2대1. 야, thank you 문제, thank you 문제. 아, 여기다 쓸까? 2대1. 완전 thank you 문제네. 그럼 가로 1번 AC의 길이. AC? 이 길이? 이 길이는 2대1 닮았다며. 그럼 요거 DF랑 대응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AC 대 DF가 2대1이지. AC 대 DF가 2대1이니까 이게 2대1이잖아. 2대1. 2대1. 근데 AC를 구해. DF가 4잖아. 4. 4라고. 4. 그러면 AC는 얼마야? 8이네. 8. 2대1이 되니까 8. 그러니까 8cm. 그래서 AC는 8cm다. 8cm. 8cm 풀면 되고, 필요 없는 거 지우자. 그 다음에 가로 2번 DE의 길이. DE. DE는 요거네, 요거. 요거는 대응되는 게 요거지, 요거. 그래서 이게 이제 그 AB 대 DE가 나와. AB 대 변의 길이 AB, DE가 나오지. 요게 몇 대면 2대 1이라고, 2대 1. 근데 AB가 얼마냐? 12cm. 그럼 AB가 12cm라고. 그럼 D는 얼마? D는 6cm네. 2대 1 돼야 되니까. 6cm다, 6cm. 3번 EF의 길이. EF? EF는 어디냐? 아, E, 지우면 안 되고, EF. 이거네, 이거. 아, EF는 BC랑 대응이다. BC. 그럼 BC 대 EF가 2대 1이지? 그래서 이게 BC 대 EF가 2대 1이라고. 근데 BC가 나왔잖아. BC 얼마? 10cm. 그럼 BC가 이게 10cm야, 10cm. 그럼 EF는 얼마? EF는 5cm가 되겠네. 아, 참, 눈 이렇게 써야 되는데. 5cm는 답이. 5cm다. 5cm. 그 다음에 4번. 삼각형 ABC의 둘레 길이. 아, ABC 둘레 길이. 아, 이거 AC가 아까 8cm였지, 8cm. 그러면 ABC의 둘레 길이 요 세 개 더하면 되네. 12랑 12랑 8 더하면은 30. 그래서 ABC의 둘레 길이는 30cm다. 그러면 이제 5번. 삼각형 DEF의 둘레 길이. DEF? 이거? 아, 이거 아까 구한 거. DE가 6cm, EF가 5cm. 그러면 DEF의 둘레 길이 요 세 개 더하면 되지. 6, 5, 4. 6, 5, 4 더하면 15cm네. 15cm다. 가로 6번. ABC와 DEF의 둘레 길이비. 그러면 이거네. 위에서 구한 거 둘레 길이비. 30대 15지? 30대 15. 그러면 가장 간단한 자연수 15로 나누면 돼. 15, 2대 1. 똑같네. 2대 1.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랑 똑같이 나와. 2대 1. 길이의 비는 다 똑같이 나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둘레 길이의 비 몇 대면 2대 1이다. 닮은 비 똑같이 나와. 06번 보자. 아래 그림에서 사각형 A, B, C, D랑 E, F, G, H 닮았대. A, B, C, D, E, F, G, H. 이게 순서대로 돼 있네. 그치? 순서대로. 그러니까 이게 이 그림을 이 대응이 되게끔 그려줬어. 그러니까 thank you 문제지. 3대 2. 3대 2. 문제에서 닮은 비까지 알려줬네. 3대 2. 그러면 이제 가로 1번 AD의 길이 구하자. AD의 길이. AD의 길이. 요거는 4랑 저기 EH랑 대응해야 되지. EH. 그래서 이게 이제 AD는 EH랑 닮음이야. 아니, 대응이야. 그래서 AD 대 EH는 이게 3대 2란 말씀이지. 3대 2. 그럼 EH가 나왔잖아. 4cm. 그게 4. 4라고 4cm. 그럼 AD는 얼마? AD는 그러면 6cm 되는 거지. 6cm. 그 답이 6cm다. 6cm가 되는 6cm. 6cm. 이렇게 풀면 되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뭐냐? 아, BC의 길이? BC. BC. 그러면은 요거랑 요거랑 대응이네. BC. 그러니까 BC는 FG랑 대응이야. 그래서 BC 대 FG가 이게 3대 2란 얘기잖아. 3대 2. 3대 2. 근데 FG가 6cm지, 6cm. 그럼 여기 6cm라고 6. 그럼 BC는 얼마? 그냥 9가 되겠네. 9. 그러니까 9cm다. 답이. 9cm. 3대 2니까 9대 6이 3대 2잖아. 그래서 이제 BC가 9cm.
9cm 나왔고, 가로 3번 EF의 길이, EF? EF는 여기네, EF. 요거 대응되는 게 요거네, AB. 그래서 AB 대 EF로 푸는 거야. AB 대 EF. 그래서 AB 대 EF가 3대 2다. 근데 AB의 길이가 나왔지? 9cm. 그러면 AB. 그럼 여기 9cm다, 9cm. 그럼 EF는 얼마겠냐? EF는 6이 되는 거지, 6. 6cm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6cm. 6cm. 이제 필요 없는 거 지우고. 그 다음에 하나 남았나? HG. HG. 요거네, 요거 HG. 요거 DC랑 대응이네. DC는 12cm고. 그래서 그 HG는 DC랑 대응이야. 그러면 DC 대 HG가 3대 2다. 3대 2. DC는 얼마? 12cm. 요거는 12cm. 그러면은 이제 HG는 얼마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지, 8. 8. 아, 참, 여기 6cm. 8cm다, 8cm. 8cm. 그래서 여기 8cm다. 8cm. 그 다음 몇 번이야, 이게? 가로 5번. 사각형 ABCD와 EFGH 둘레 길이. 둘레 길이도 똑같겠지? 똑같이 나와. 닮은 비랑. 둘레 한번 해보자. 확인해보자. 이게 둘레 길이의 비도 똑같이 3대 2가 나올 거야. 야, 그러면 ABCD 둘레 길이 보자. ABC 둘레 길이 뭐냐, 이거 6, 9, 9, 12 더해봐. 6, 9, 9, 12. 36이네, 36. 36. 그럼 얘 둘레 길이는 4, 6, 9, 아니 6이구나. 4, 6, 6, 8 더해봐. 4, 6, 6, 8, 24. 24라고. 그러니까 36대 24야. 둘레 길이 비는 36대 24. 36대, 이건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이게 이제 닮은 비는 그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나니까 12로 나누기 12, 나누기 12 하는 거다. 3대 2. 똑같잖아. 3대 2. 닮은 비 똑같지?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랑 똑같이 나와. 닮은 비 똑같이 나온다. 3대 2. 다음 7번. 아래 그림에서 두 직육면체는 서로 닮은 도형. 이거 3D네. 사각형 CGHD랑 여기는 CGHD, 그 다음에 KOPL이, KOPL. 그럼 이거는 그대로 이게 대응이 되게 그림을 그려줬네. 여기. 요건 이제 어차피 이게 직사각형일 텐데 두 개가 닮음이래. 다음을 구하여라. 두 직육면체 닮은비.
야, 근데 이제 이 직육면체의 닮은비인데 이게 대응이 되지 않냐. 이렇게 지금 두 개, 이게 지금 요 사각형이 요 놈이랑 요 놈이 이제 그림에서 그 대응이 되게 그려줬지 않냐. 그러면은 이 직육면체의 닮은비도 똑같아. 대응하는 변, 이거는 이제 모서리지 참. 저기 입체도형이니까 입체도형에서 모서리라고 그러는데 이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로 하면 돼. 나왔네. 여기 12, 18. 그래서 12 대 18. 근데 이제 12 대 18이니까 그 12 대 18은 가장 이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서 나누기 4, 나누기 4를 하는 거야. 그러면 3 대 2. 그러면 두 직육면체 닮은비는 그 모서리의 길이의 비랑 같아. 3대 2. 답이 3대 2다. 3대 2. 3대 2고 두 번째 모서리 OP에 대응하는 모서리 OP? OP? 아, 이거는 이제 쉽네. OP. 요거에 대응하는 거죠. 요거. 요거죠. 요거 GH. 그래서 OP에 대응하는 거는 GH다. 자, 선분 GH. 아, 참, 모서리라고 썼구나, 모서리. 아, 이게 모서리 GH로 쓰자. 불안하다. 모서리 GH. 뭐, 쓰라는 대로 써. 모서리 GH. 다음 세 번째, OP의 길이. OP? 그럼 이게 대응되는 거잖아, 이게. 그러면은 GH랑 OP가 대응되는데, GH는 18cm네. 그러면은 이게 그 GH 대 OP가 대응이 되거든. 이게 3대 2라네, 3대 2. 3대 2잖아. 3대 2. 근데 GH가 얼마야? GH가 18cm잖아, 18cm. 그래서 GH가 18cm니까 그러면 OP는 뭐 12cm가 되네, 12cm. 그 답이 12cm가 된다. 10cm. 그 다음에 4번 모서리 FG에 대응하는 모서리. FG에 대응하는 모서리 필요 없고. FG는 어디에? FG. F 요거네, 요거. 그럼 요거에 대응하는 모서리는 요거네. NO. NO. 그래서 이거 이제 모서리 NO. 그럼 가로 5번 FG의 길이. 그럼 FG는 NO하고 대응이 돼. 그래서 FG 대 NO는 3대 2잖아. 이것도 3대 2가 된다고. 3대 2. 근데 NO가 10이지, 10. 이게 10이라고. 10. 그 FG는 얼마? 15겠네, 15. 비례식 풀면은. 그래서 15cm다. 15cm다. 자, 잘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언제든지 질문하고. 다음 08번. 8번 아래 그림에서 두 삼각형 기둥은 서로 닮음 도형이다. 이거 3D다. 삼각형 ABC랑 GHI가 닮음이다. A, B, C, G, H, I. 이거 저기 순서대로 돼 있네. 이거 그림을 아주 저기 대응이 되게 그려줘가지고 thank you네, thank you. Thank you 문제. 그럼 이제 구하래. 가로 1번 두 삼각기둥의 닮은 비. 이게 이제 입체도형의 닮은 비도 대응하는 모서리의 비로 하면 되거든. 그럼 이제 알려주고 있는 게 여기 3이 나왔네. 3cm. 이걸로 하면 되겠다. 그치? 이거. 그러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 이거 6대 3. 6대 3 닮은 비가. 그러니까 2대 1이지. 2대 1. 2대 1. 2대 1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가로 2번 HI의 길이. 그러면 이제 닮은 비가 2대 1 나왔고 2대 1. 2대 1인데 HI. HI. 아, 요 길이네, 요 길이. HI. 요건 요거랑 대응이네. 그래서 이게 BC랑 대응이야. 그러니까 BC 대 HI로 푸는 거예요. 그래서 BC 대 HI로 푸는 거지. 그럼 BC의 길이 나왔잖아. 8cm. 이게 2대 1이고 2대 1. 그럼 BC가 8cm다. 8cm. 8이라고. 그럼 HI는 그 4cm네. 4cm. 그 답 4cm. 가로 5번 GI의 길이. GI. 그럼 GI 찾자. GI는 어디야? GI. 이거, 아, GI 여기구나, 이거. 이거 대응은 AC네. AC랑 대응. 그러니까 AC 대 GI로 푸네. 그래서 AC 대 GI는 2대 1이거든? 2대 1. 근데 AC가 나왔지. 10cm라고, 10cm. AC가 10cm. 그러면 10cm니까 그럼 GI는 몇 cm? 5cm네, 5cm. 2대 1이니까. 그래서 5cm다. 가로 4번 AD의 길이. 이제 AD의 길이 보자. AD는 어디냐? AD. 아, 높이네, 요거. AD. 그럼 AD랑 대응되는 건 GJ네. GJ. AD랑 GJ. 그래서 AD랑 대응되는 거는 GJ다. 여기 몇 대 몇? 2대 1이라고, 2대 1. 그러면 GJ는 얼마야? GJ. 7cm.
7이라고, 7. 7. 그러면은 AG는 14가 되겠네. 14cm다. 자, 이렇게 되겠지. 잘 모르겠으면 언제든 질문하고. 다음 09번. 아래 그림에서 두 원기둥 A, B가 서로 닮은 도형일 때 다음을 구하라. 이것도 3D다. 두 원기둥이 닮은 도형인데, 가로 1번 두 원기둥 A, B의 닮은 비. 이게 닮은 비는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랑 같거든. 대응하는 모서리. 야, 그러면 이거는 그 높이의 비랑, 높이의 비를 가지고 하면 되겠네. 높이 알려줬으니까 높이 12대 8. 그치? 그러니까 닮은 비가 12대 8이 되는 거야. 이거 12대 8. 그럼 이거는 이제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누기 4를 하는 거야. 4, 4 나누니까 이제 3대 2. 그래서 닮은 비는 3대 2다. 3대 2 나왔고, 그 다음에 가로 2번 원기둥 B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 자, 그러면 이제 B의 그 반지름, 그럼 반지름 요건데 요거 반지름 R이라고 하면은 이게 3대 2 닮아냐, 3대 2. 3대 2 닮았으니까 그러면 3cm. 아, 그러면 그냥 2cm겠네. 에이, 그냥 3대 2 닮았잖아. 그러면 2cm지. 야, 이거 창피하게 이거 굳이 이거 비례식 세워야 되냐? 2cm고, 그 다음에 3번 두 원기둥 A, B의 밑면의 둘레 길이. 그럼 이제 밑면의 둘레 길이는 이제 그거거든? 그 밑면이 그거잖아. 밑면이 원이잖아. 원. 원이니까 원의 둘레 길이야. 그 원의 둘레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지. 지름 곱하기 파이. 그러니까 얘는 이제 둘레가 지름이 6이 되는 6파이가 되는 거고, 얘는 둘레가 4파이가 돼, 4파이. 그래서 밑면의 둘레 길이의 비는 6파이 센치 대 4파이 센치야. 아, 둘레 길이를 쓰는 거구나. 둘레 길이를. 그러면은 A는 6파이 센치, B는 4파이 센치. 그 다음에 가로 4번. 원기둥 AB의 밑면의 둘레 길이. 그러니까 둘레 길이비는 6파이 대 4파이가 되는 거지. 4파이. 근데 이것도 그 길이의 비니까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양변을 파이 파이 나눠줘. 그 다음에 또 2, 2 나눠. 그럼 뭐라 써야 돼? 3대 2로 써야 돼. 3대 2. 그러니까 이게 그 밑면의 둘레 길이의 비가 닮은 비랑 똑같이 나오지. 닮은 비랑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시험에서 만일에 문제 물어보면 그냥 닮은 비 써버리면 돼. 바빠 죽겠는데 뭐 언제 이거 둘레 또 구할래. 그냥 닮은 비 쓰면 된다. 다음 10번.
아래 그림에서 두 원뿔 A, B가 서로 닮은 도형일 때 다음을 구하라. 이것도 3D 문제네. 원뿔 있고 가로 1번 두 원뿔 A, B 닮은 비. 이게 닮은 비는 똑같아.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랑 같아. 그럼 이제 대응하는 모서리가 두 개 나왔네. 요놈이랑 요거. 이거 모선의 길이가 나왔네. 모선의 길이. 그러니까 25 대 15지. 그 닮은 비는 5로 나누면 되지. 5. 그러니까 25 대 15니까 25 대 15. 5로 나누면은 5 대 3. 답에서 5 대 3이다. 5 대 3. 그 다음에 가로 2번 원뿔 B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 일단 5 대 3이 나왔고 닮은 비는 5 대 3이 나왔고 여기 밑면의 반지름 이거 구하는 거네 이거. 그럼 요거랑 대응이지 요거. 요거랑 대응이지. 그러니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은 10대 R은 이렇게 나오지 여기. 10대 R은 5대 3. 10대 R은 5대 3. 그럼 R은 얼마야? 6이네 6. 6cm, 6cm. 6cm, 6cm 나오고 그 다음에 가로 3번 원뿔 A, B의 밑면의 둘레 길이 구하자. 그럼 여기 이제 6cm 나왔고 여기 6cm. 그 밑면의 둘레 길이는 이제 밑면은 원 아니냐 원. 밑면 이거잖아 밑면이. 밑면이 원이잖아. 그러니까 밑면의 둘레 길이니까 원의 둘레 길이. 그러면은 원의 둘레는 지름 곱하기 파이잖아. 그러니까 20파이 cm 되는 거 28cm. 얘는 12파이 cm가 되겠지. 둘레 길이가. 그래서 그 A는 20파이 cm가 되고 B는 12파이 cm가 된다. 그러면 이제 가로 4번 원뿔 A, B의 밑면의 둘레 길이의 비는 20파이 cm, 20파이 대 12파이가 되네. 그럼 양변을 파이 파이 나눠주고 또 4로 나누면 되지. 4로. 4로 나누면 5대 4. 그러니까 5대 3이지. 5대 3. 5대 3. 똑같이 닮은 비랑 똑같이 나와. 닮은 비랑 밑면의 길이 똑같이 나온다. 5대 3. 심하게 하자.